안녕하세요. 유대인을 전하는 MC 김현영입니다. 여러분은 유대인의 무엇이 가장 궁금하신가요? 성별과 나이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남녀노소 불문하고 참 많이들 알고자 하는 게 바로 유대인의 비즈니스 노하우일 텐데요. 그 궁금증 오늘 유대인 경제사에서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테니 기대해 주시고요. 물론 저도 아직 배우는 입장이라 궁금증 해설사 두 분을 모셨습니다. 교수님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근데 교수님, 이 비즈니스라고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양복을 입고 거래처 미팅하는 뭐 이런 모습인데요. 사실 훨씬 넓은 개념이 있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뭐 일상생활 출근할 때부터 또 직장 퇴근할 때 모든 일상생활이 전부 다 비즈니스다. 과거에 이제 미국에서 친구들 좀 만났더니 미국 친구들 항상 너는 무슨 비즈니스를 하느냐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아, 나는 이거 뭐 그냥 공부하는데 이랬더니 아, 비즈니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딱 사업하거나 돈을 버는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뭐 경제적인 이익을 하느냐 그런 모든 활동을 다 이제 비즈니스라고 한다.
<laughs> 그러죠. <laughs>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위 돈벌이를 하시는 분들은 이 방송을 무조건 보셔야 할 텐데요. 그런데 요즘 유대인의 비즈니스가 정말 잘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교수님.
예.
유대인들은 왜 이렇게 비즈니스를 잘하죠?
유대인들은 비즈니스 잘해요.
<laughs>
제가 그 수출 지원 업무를 하면서 시장에서 만나본 이제 대형 바이어들, 그 다음에 능력 있는 에이전트들은 하나같이 유대인이어서요.
네.
처음에는 그게 굉장히 신기했는데 유통의 핵심에는 항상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오.
유통뿐만 아니라 서비스 산업을 창안하고 주도해왔던 세력들이 유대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세계의 금융산업, 실리콘밸리의 그 IT 주도 세력 최유대인이거든요.
네. 예, 예.
그 다음에 관광산업, 의료산업, 법률산업, 교육산업, 유통서부터 영화산업, 영상산업, 뮤지컬, 패션 할 수 없이 우리가 알고 있는 서비스 산업은 대부분 유태인이 핵심을 꽉 쥐고 있습니다.
와, 이렇다 보니 유대인의 비즈니스 노하우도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중 이번 시간에는요, 이 키워드를 주목해 볼 텐데요. 오늘의 주제요, 보여주세요.
브랜딩? 저 영어 울렁증 있는데 지금 영어 단어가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교수님, 또 한 번 설명을 부탁드릴 텐데 브랜딩이 뭐고 비즈니스에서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가요?
브랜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가장 쉬운 말이 그냥 상표 이미지. 그런 게 이제 브랜딩입니다.
아, 브랜드가 아니라
예. 삼성전자라고 하면 이제 갤럭시.
갤럭시.
회사 이름은 삼성전자지만 제품명은 이제 우리 갤럭시를 쓰잖아요. 애플은 아이폰. 그러니까 이제 어떤 회사의 그 상표, 대표적인 상표명이 이제 브랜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스타벅스 이름이 신뢰를 가지는 커피숍이다. 거기 가면 이제 아늑하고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좋은 커피숍.
예.
우리가 그 제품을 소비하면서도 신뢰도 가지고 또 자부심도 가지는 것이 바로 브랜딩이다.
네. 그럼 혹시요, 이 브랜딩을 잘해서 비즈니스에 성공한 기업이나 개인의 사례가 있을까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구글 같은 것이 대표적입니다. 구글은 전 세계 검색 시장의 80%를 가지고 있고 유태인 대표 기업이죠.
네.
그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페이스북. 페이스북은 전 세계 80억 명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오.
그 80억 명 인구 중에서 40억이 페이스북, 나머지 3, 40명은 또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어요. 이와 같이 회사의 그 자사의 상표를 브랜딩화해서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그램, 뭐 구글의 유튜브 이런 게 전부 다 대표적인 브랜드 상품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애플의 아이폰, 또 삼성전자는 우리가 갤럭시로 스마트폰의 이제 세계 1등이죠.
오. 예.
현대자동차도 이 제품의 브랜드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네시스 나왔지, 뭐 그랜저 나왔지, 이런 게 전부 다 브랜드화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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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브랜딩을 잘해야 비즈니스의 성공 확률도 높아진다는 건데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인 것 같아요. 그 브랜딩을 잘하는 방법이 뭔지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평판을 만들다? 아니, 평판이라면 남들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보느냐, 뭐 이런 의미의 평판 말하는 건가요, 교수님?
네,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혹은 내가 만든 제품을 혹은 내가 쓴 작품을 알아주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문제는 사실 자기를 알리지 않으면, 노출시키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해요. 예를 들어서 세계적인 화장품 회사를 만든 그 에스티로더 사례를 보면 자기가 화장품 혹은 향수를 잘 만들었어. 그런데 그거를 처음에는 마케팅하기 위해서 미용실마다 찾아다니면서 한번 써보시라고 이렇게 <gasps> 마케팅을 했어요.
오.
근데 그때 어느 한 미용사가 죄송한 얘기지만 그렇게 행색을 초라하게 하시고 이런 고급 제품을 팔면은 다른 사람들이 이게 좋은 제품이라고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아주 직설적으로 물어봤어요. 그래서 에스테이 로더가 그때 나름대로 쇼크를 먹었어.
충격을. 예.
아, 내가 만든 제품이 세계 일류 제품이라면 이거를 팔러 다니는 나부터 제대로 행색을 꾸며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는 당시 백화점에 입점을 해야 이게 아주 고급 향수이자 고급 화장품을 인정받을 텐데 백화점에 입점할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야.
오. 네. 맞아요.
왜?
예.
그 제품에 대해서 인지도를 모르고 알지 못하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는 삭스 백화점 주변에서 샘플을 만들어가지고 계속 행인들한테 샘플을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 사람들이 써보고 좋으니까는 삭스 백화점에 전화 걸어서 이걸 살려고 그러는데 몇 층으로 가야 되나요?
오. 네.
그러면 백화점에서 그런 전화가 계속 오니까는 할 수 없이 그 에스테로더를 입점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입점을 해.
오.
파리의 라파이트 백화점에 갈 적에도 가서 상담을 하면서 일부러 향수를 밑바닥에 뿌려요. 그러니까는 그 백화점의 그 층을 드나드는 사람이 아주 좋은 향수 냄새가 계속 나는 거야.
네.
어?
<laughs> 예, 예.
그래서 그게 입소문을 나니까는 파리 백화점에서도 이 사람을 입점을 시켜요.
오. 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당시에는 모든 화장품이나 향수 같은 건 딱 밀봉을 해서 팔았는데 이 양반은 일부러 자기 향수나 이런 거는 상점에서 이렇게 개봉을 해놨어요. 그래서 향수 냄새가 이렇게 나도록, 그래서 근처를 다니는 사람들이 좋은 냄새를 맡을 수 있도록.
아.
처음에 아무것도 몰라서 시작했던 양반이 하나하나 하면서 깨우쳐가면서 자기 상품의 브랜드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알려가지고 브랜딩한 사례가 있습니다. 본인의 노력으로 생긴 어떤 인지도 상승에 의해서 기본적으로는 수동적인 평판이 만들어져요. 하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렇게 그 평판이나 브랜드를 능동적으로 자기주도적으로 올릴 수 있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비즈니스에서.
<gasps> 와, 오늘 정말 대단한 얘기를 들었네요. 저는 그동안 에스테로더라고 하면 당연히 그 우아한 이미지 때문에 명품 화장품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와, 그 실존했던 유대인 창업자의 이름이었군요, 그럼.
예, 맞습니다.
김 교수님도 이분에 대해서 들려주실 얘기가 많을 것 같은데요?
예, 이분이 이제 천재 경영인입니다.
<laughs> 네.
20세기에 21대 천재 경영인 중에 한 명의 여성분이고, 그다음에 시가총액이 지금 전 세계 화장품의 4위입니다.
예, 예.
예, 결론은 뭔가 하면 이렇게 제품을 브랜드하고 그다음에 평판을 쌓는다. 저희들도 이제 많은 학생들이나 우리 학생들한테 가르치면서 SNS 활동을 4개 하라 그래요. 가장 많이 이제 우리 기업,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기업인분들도 그렇고 개인들도 그렇고 페이스북이라든지 유튜브라든지 그다음에 인스타그램, 블로그 이 4개는 가장 필수적인 작품, 자기 자신을 알릴 수 있고 회사를 알릴 수 있는 홍보 수단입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이와 같이 적극적인 SNS 활동을 해야만 기업의 취업도 잘 되고 그다음에 제품도 무료로 홍보할 수 있는 게 바로 평판을 쌓는 방법이다. 그러니까 좋은 제품을 가지고 또 자기가 계속 홍보하고 알릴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바로 이런 적극적인 평판을 쌓는 것이다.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정말요. 앞으로 백화점 화장품 코너 갈 때마다 유대인 창업자 에스더 로더가 생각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브랜딩에 관한 유대인의 비즈니스 방법 두 번째 노하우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정직한 거래. 정직해야 한다? 이건 당연한 얘기 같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너무 정직해도 손해를 본다고 하잖아요. 유대인들은 왜 이렇게 정직함을 강조하는 걸까요, 홍 교수님?
유대인들한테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하늘나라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면은 하나님이 제일 처음 물어보시는 말이 있어요. 그 말이 뭐냐면 너는 장사를 정직하게 했느냐? 라고 물어보신다라고 유대인들은 생각을 해요.
오, 예,
그런데 이거는 꼭 장사꾼이라고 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한테 다 물어봐요.
네.
그 얘기는 직접적인 장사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사는 모든 행위는 사실은 거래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내가 굳이 비즈니스라는 명목이 붙은 일을 하지 않고 내가 학자의 길을 가던 혹은 다른 뭐 연예인의 길을 가던 모든 사람은 자기의 직업이나 자기의 일상 중에서 사람들하고 일종의 거래를 하고 선택하는 이런 행위의 연속이에요.
네. 네.
그런 거래를 할 적에 자기를 있는 것보다 더 부풀린다거나 하는 거는 옳은 일이 아닌 거예요. 내가 얼만큼 정직하게 세상을 살아나갔느냐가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는 의미인데, 실제로 장사에 있어서도 유대인들한테 가장 중요한 덕목은 정직과 신뢰입니다. 개인의 행동에 있어서도 자기를 있는 그대로 보이지 않고 의도적으로 부풀리고 조작하는 것도 그거는 죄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유대인 사회에서는 어떤 게 있냐면 상대방이 오해를 할 만한 행동을 하면 안 돼. 예를 들어서 흔히 아무것도 아닌 듯이 밥 한번 합시다 혹은 술 한잔 합시다라고 말로 하고 실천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오. 예. 예. 예.
그건 이제 친근감의 표시로 하는데 유대인 사회에서는 그러면 안 돼.
예. 큰일 나요?
큰일 난다는 건 아니지만 정직한 게 아니야.
죽어요? <laughs> 오.
그러니까는 밥 한번 하자고 했으면 밥을 한번 해야 됐고, 그러니까 지나간 말이라도 그런 걸 하면 안 돼.
우리는 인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러한 상대방한테 오해를 불러일으킬 말이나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죽어서 하나님이 너는 정직하게 장사를 했느냐라고 묻는 거는 그게 기업인이건 아니면 비기업인이건 모든 인간의 행위에는 이런 거래가 있기 때문에 모든 거래를 정직하게 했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네. 야, 그럼 교수님 막 이렇게 부드럽게 쳐다봐도 안 되겠네요.
네. <laughs>
<laughs> 그럼 막 이렇게 냉정하게 쳐다봐야 돼요?
아니, 그런 거하고 좀 틀리겠죠.
<laughs> 그런 건 좀 틀려요.
예.
그런데요, 우리가 아는 그 백화점도 유대인의 그 정직한 상거래에서 비롯됐다던데 이게 무슨 얘기예요?
백화점을 만든 주도 세력이 유대인이에요. 원래 유대인들이 유럽에서 이민 왔을 적에 맨하탄 저지대 지역 단칸방 등에 모여 살면서 그 당시에는 봉제산업 같은 걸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여자들이 하루에 12시간, 15시간씩 재봉틀을 밟으면서 한 3, 4달러 정도 벌고 이렇게 힘들었을 텐데 그중에서 일부는 돈을 모은 사람들은 이제 바깥에 나와서 행상을 시작했습니다.
예, 예, 예. 오. 음. 음. 음.
그런데 그 당시 행상들은 대부분 전문 품목 행상이야. 뭐 액세서리 파는 사람은 액세서리만 들고 다니고 뭐 식기류 파는 사람은 식기류만 들고 다니는데 유대인들은 거기서 조금 꾀를 내가지고 액세서리, 뭐 식기류, 옷감 이런 것들을 두루두루 해가지고 이제 같이 갖고 다니는 거야.
액세서리. 예. 식기류. 네.
그래서 시골 마을에 유대인 행상이 오면 이 사람들이 더 좋아하는 거야.
<laughs> 네. 그렇지.
고를 수 있는 품목이 많으니까.
동시 패션이고. 예, 예, 예.
그래서 그 다음에는 유대인들이 이렇게 하면은 되는구나 하고 트럭을 사가지고 트럭에다 여러 가지 품목들을 싣고 이제 시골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파는 거예요.
예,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트럭을 가지고 돌아다니는 것보다 차라리 읍내에다가 점포를 내서 여러 물건을 파는 게 더 낫겠다 해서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한 곳에 정착해서 여러 물건을 팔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잡화점처럼 여러 물건을 팠는데 그게 잡화점하고 구별이 잘 안 돼.
음. 음.
그래서 그 다음에는 품목별로 이렇게 칸막이를 치기 시작했어요. 이게 department store의 그 원형이에요. 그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백화점이 된 거야.
음. 음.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이제 유대인들이 백화점을 차리니까 각 지역의 백화점들이 가격 경쟁을 하는 거야.
네, 예, 예.
그래서 유대인들은 딱 모여가지고 우리가 서로 힘들게 하는 가격 경쟁은 하지 말자. 정찰제를 하자. 대신에 좋은 품질과 좋은 서비스를 고객들한테 해주자. 그래서 다른 상점에서 파는 싸구려 상품하고는 확실히 차별점을 두자 해서 처음에 정찰제를 시작합니다.
음. 음.
그다음에 두 번째는 마음에 안 들어서 물건을 환불해 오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환불해 주자라고 해서 그들은 환불 정책을 써요.
환불. 네. 오.
정찰제를 하면서 품질과 서비스를 보장해주고 그것도 마음에 안 들어서 가져오면 언제 가져와도 그건 환불해 줍니다.
환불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환불 정책이 자리 잡을 때는 처음에는 이거 뭐가 마음에 안 드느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묻는데 유대인들은 그런 게 없어요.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그걸로 끝이야.
음.
그냥 환불해 주거든.
오.
바로 이러한 정찰,
근데 그거를 노릴 수도 있겠는데요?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부작용이 있다 하더라도 유대인들은 그 원칙을 철저하게 지켜서 그 오늘날의 백화점을 만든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이야, 그러고 보면 요즘에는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 정직한 이미지를 참 중요시 여기는 것 같아요, 교수님.
예, 맞습니다. 과거에는 우리 경영학에서 기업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칠 때 이윤을 창출하는 것이 기업이다 이렇게 가르쳤었는데요.
네.
지금은 이윤 창출뿐만이 아니라 사회적인 책임도 다하는 것이 바로 기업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기업 책임을 다하는 기업에 대해서 우리가 더 많은 소비를 해주자.
네.
요즘 이제 커피숍에 가면 이건 공정무역으로 수입해온 커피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오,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정당한 가격을 주고 공정한 방법을 통해서 무역을 해온 커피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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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직하고 믿을 수 있는 커피니까 이걸 좀 많이 소비해달라.
네.
이렇게 해서 공정무역이라고 하는 게 요즘 화두입니다.
네.
그래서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기업들.
예, 예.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유한 킴벌리 같은 회사는 휴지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음. 네.
여기는 자기들이 휴지를 만드는데 나무를 많이 베게 되니까 대신에 원고 이런 데 수목 사업을 같이 겸하고 있어요. 가장 많은 또 나무를 심으면서 나무를 베어서 휴지를 만들어준다. 그런 그 유한 킴벌리 같은 대표적인 기업이고, 또 오늘날 우리나라 기업들은 보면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기업이다.
음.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기업들이 굉장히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러면서 본인의 이제 일상생활을 다 보여주면서 우리는 이렇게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다.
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어떨 때보다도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기업이 요즘 우리 국민들도 아, 정직한 기업에 대해서 우리가 소비를 좀 많이 해주자. 이렇게 좀 알려지고 있죠.
음. 그런 것 같아요. SNS가 발달해서인지 작은 소매상들도 정직하다, 착하다, 뭐 이런 소문이 나면 막 그 대박이 나더라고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죠.
예, 2021년도 한 5월 달에 있었던 얘기죠.
예, 예.
이게 홍대 앞에서 이제 치킨집을 하는데 사장님이 중학생하고 초등학생이 이제 형제가 동생이 너무 그 치킨이 먹고 싶어 하니까 이 홍대 사장님한테 가서 1인분만 달라고 한 거예요.
예, 예. 음.
이게 사장님은 이게 그 애가 이제 가난하고 돈이 없는 애니까 이렇게 한 마리를 주면서 1인분이다 이렇게 하면서 충분히 양을 줬죠.
음. 예, 예, 예. 아이고. 예, 예, 예.
이 동생은 계속 이거 계속 가서 먹자고 그 다음 날 또 가서 또 먹자 그러는데 이 홍대 사장님은 아무 말 하지 않고 1인분만 달라 그래도 한 마리씩 굉장히 계속 해줬습니다.
예, 예. 아, 어머, 어떡해. 예.
그랬더니 이제 이 소문이 나가지고 이게 알려지게 된 거죠.
음, 음. 예. 예, 예, 예.
이렇게 소문이 나고 하니까 막 많은 젊은이들이 그 집에서 줄 서서 먹었어요. 너무 착하고 정직한 기업이다.
어. 예, 예, 예.
이와 같이 이제 오늘날 기업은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고 이 정직한 기업에 대해서 더 많은 소비와 매출이 일어난다. 그 정직한 기업이 살아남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앞에서 너무 정직하면 손해본다고 했는데요. 그 말 취소하겠습니다. 이제는요, 착하고 정직할수록 돈줄이 나는 세상이라는 거 여러분도 잊지 마시고요. 이제 브랜딩에 관한 유대인의 비즈니스 노하우 마지막 세 번째가 뭘지 지금 궁금하시죠? 화면 주세요.
자신이 곧 브랜드다? 아, 세 번째 노하우는 아주 심오한데요? 교수님, 제가 브랜드가 될 수 있나요? 어떻게 쉽게 좀 표현 좀 해주세요.
<laughs> 예, 브랜드 될 수 있죠. 요새는 1인 기업 시대가 됐어요. 이러한 사회에서는 퍼스널 브랜드 만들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자신의 가치를 높여서 자기의 전문 분야를 특화시키고 자기의 탤런트를 가지고 남들이 넘볼 수 없는 경지까지 끌어올려서 그거를 자신의 브랜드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우리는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을 갖고 살았는데 이제는 커리어를 쌓아가면서 자기의 재능을 높이는, 자신의 가치를 높여서 자기의 퍼스널 브랜드를 확립하는 게 이제 중요한 세상이 돼가고 있는 거죠.
저는 브랜드를 만들려고 하길래 무슨 상표를 만들라는 뜻인 줄 알았는데 결국 개개인이 전부 브랜드라는 얘기군요. 이게 요즘 말하는 퍼스널 브랜딩인가요? 퍼스널 브랜드.
아, 예, 맞습니다.
발음 좋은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요즘 이제 뭐 개인 유튜브가 지금 퍼스널 브랜딩이 난 대표적인 것 같아요.
네. 예.
자기가 잘하는 분야 전부 다 뭐 많은 사람들이 뭐 주식과 재테크 관련된 방송도 있고 어떤 사람 먹방, 나는 잘 먹는 거에 대해서 먹는 데에 대해서 또 보여주겠다. 또 게임하는 거, 자기 자녀가 있으면 자녀가 노는 모습을 어떻게 하면 잘 같이 놀 수 있느냐 이런 거를 유튜브로 방송하면서 특성이나 내가 잘하는 장점을 말하는 거거든요.
예, 예. 네.
자기의 잘하는 장점이나 특성을 개인 유튜브를 방송을 하든 또 블로그를 하든지 홍보하고 이렇게 알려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많이 창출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브랜딩에 관한 유대인의 비즈니스 노하우 모두 세 가지를 짚어봤는데요. 좋은 평판을 위해 노력하고 정직하게 일하고 가치를 높이고 이 세 가지를 더해줘서 최고의 비즈니스 브랜딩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끝으로 브랜딩에 관한 유대인의 노하우를 우리 한국 사회에서 응용하는 방법, 교수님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자기의 비전을 설정하는 게 가장 중요한 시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내가 무슨 일을 해가지고 이 세상에 기여를 할 것인지 거기에 대한 비전을 설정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비전이라는 게 자기의 재능, 자기의 달란트를 토대로 한 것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잘할 수 있는 일, 그걸 가지고 할 수 있는 거를 통해서 그 비전을 달성해야 되는 건데, 세부적으로 내가 어떠한 길을 어떻게 밟아가야 되겠다 그런 추진 계획 같은 게 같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배움을 통해서 그걸 갈고 닦아서 그 분야에는 우뚝 서는 전문가가 돼가지고 같이 협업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찾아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참고로 우리들이 직업을 선택할 적에 참고해야 될 사항들이 있는데, 그거는 우선 네 가지가 어떤 교집합을 이루어야 됩니다. 근데 이 네 가지가 뭐냐 하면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일, 그다음에 그 일을 하면서 즐거울 수 있는 일, 그 일을 하면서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 그러면서도 그게 돈과 직결될 수 있는 일, 그게 사실은 자기의 직업이 돼야 돼요.
네.
이러한 것들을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브랜딩, 자기를 브랜딩해서 자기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거죠.
네, 브랜드가 상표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 이제 더는 안 계시죠? 유대인의 비즈니스 지혜를 알아보는 시간, 오늘은 브랜딩에 관한 노하우를 집중적으로 살펴봤고요. 이 말인즉슨 아직 또 다른 노하우가 남아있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세계 최고 비즈니스 능력자들의 숨은 비법. 다음 시간에는 유대인 경제사에서 꼭 확인해 주시고요. 저희는 다 같이 외치면서 인사드릴게요. 유대인을 알면 세상이 보인다. 유대인 경제사!
유대인 경제사.